아따, 진석이를 사랑하는 이유가 뭐다뇨?
엄마 아빠 아들이어서, 성격이 좋아서, 엄마 말 잘 들어서, 공부 잘하고 피아노 잘 쳐서,
건강해서, 착해서, 예배 잘 드려서, 요리 잘해서,
형아랑 사이좋게 지내서,
엄마 다리 잘 주물러줘서,
친구들과 사이좋게 잘 지내서, 알바 성실히 잘해서,
장학금 타서, 엄마 아빠 사랑해서,
엄마 대신 바쁜 형아 밥 잘 차려줘서,
양보 잘해서,
자기 할 일 스스로 잘해서,
심부름 잘해서,
예배 반주 잘 섬겨서,
집안일 잘 도와줘서,
사랑하는 진석이와 그리고 함께하는 모든 장병 아들들,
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보호하심을 따라 군생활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축복합니다.
기도하고 축복합니다. 사랑하는 아들들 축복합니다.
축복합니다.